맥크리 붙으라니까. 윈스 쪽 가지 마라 맥크리.
맥크리야!
맥크리 왜 가는데 그거.
또 너니?
맥크리 꽤 많아 또. 아,
어, 뭐 저런 게 다 있니?
늦었는데 뭐 막판에 야 지금 바꾸면 어떡하는데.
팩을 누가 꺼내서 바꾸니? 어디서 저런 게 태어나가지고 또 주품 좀 많이 나오겠다. 고마워. 네가 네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내일 빠르게 편집해서 풀버전 올려줄게.
네네, 해주세요, 제발.
네가 어떤 똥을 싸질렀는지 전판에.
아, 네, 제발 해주세요.
한쪽 또 개피야. 쟤는 어디서 자꾸 먹고 오는 거니?
잠깐만. 한조. 야 한조 위에 있잖아.
야, 뒤에 하나 있다.
아, 아 한조 잘한다 그래.
아, 한쪽 왜 저래 얘야.
진짜 내 자,
정신 차려. 어머, 어머. 아!
이제 한자 놀아. 이제 내가 봐줄게.
어머, 윈스턴.
니, 니 좀 놀아라.
야, 윈스턴 어떻게 윈스턴 잘돼. 아! 어, 잘해.
예수 일로 와.
네 옆에 자꾸 누구 있잖아.
이랑 그 왜 있어? 가서 해야지. 로봇 쪽에 다니는데 상대. 이런 퍼플이잖아.
아, 쟤네 뭐해 지금?
지잖아 이러면.
얘네 던지나 봐.
로, 로 가야 돼.
어떡해, 어, 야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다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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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로봇 쪽으로.
야, 정크가 저 돌고 있어, 뒤에. 어, 하나 거기 정크.
아니 시끄럽다고 좀 적당히, 적당히 좀. 저
야, 정크 개피야. 어떡해, 어, 나 죽는다, 어떡해,
와.
화물 가야 돼.
어. 야, 우리 왜 어떡해, 어떡해.
어, 입고 봐봐. 입고 봐봐. 어, 끝까지. 지잖아 이러면.
얘네 던지나 봐. 야, 킹 물린다, 킹 물린다, 킹 물린다. 어떡해, 막. 이 새끼, 아!
자, 자, 자.
야, 왼쪽에 정크랫 있다.
로봇.
야, 개인 행동하지 마, 뭉쳐. 한쪽 빨리 와, 맥크리 빨리 와.
한 번.
아, 나 물렸잖아.
아.
얘들 개인 행동하지 마. 어, 킹 물렸어, 어떡해.
아.
나 쟤 못 살려. 얘들아, 개인 행동하지 마. 어, 나 살릴게. 나이스.
여기서 맥크리 붙으라니까. 윈스 쪽 가지 마라, 맥크리.
맥크리야.
맥크리 왜 가는데, 그거.
또 너니? 거기 뭐 귀신 보이니, 너?
윈스 혼자 가라, 놔두라, 그냥. 니가 가니까 우리 딜이 딸려서 못 막는다니까.
쟤 귀신 보이나봐.
상대 라인이 계속 우리 힐러를 물기 때문에.
사자치지 말고 빨리 와. 하지마, 뭉쳐. 한쪽 빨리 와, 맥크리 빨리 와. 아, 나 물렸잖아.
아.
얘들아, 개인 행동하지 마. 어, 킹 물렸어, 어떡해.
아.
나 쟤 못 살려.
맥크리 꽤 많아, 또. 아.
어, 뭐 저런 게 다 있니?
늦었는데 뭐, 야.
막판에 야 지금 바꾸면 어떡하는데.
팩을 누가 보내서 바꾸니? 책임져!
아니 윈스 저 왜 붙었냐 맥크리.
아니 뒤에서 뒤에서 힐러들 자르고 있었잖아요.
어, 우리 오빠가 찾고 있다. 조용히 너는!
아니 라인이 우리를 힐러를 물었잖아요.
너 때문에 진 게 맞으니까.
그러니까 딜이 빠져보면 우리 힐러가 딜이 안 되고 못 민다니까.
어디 따박따박 말대꾸야!